반갑습니다. 반갑다고요? 김도윤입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. 자, 크리스마스 외로우시다고요? 절대 외로워하거나 슬퍼하지 마세요. 제가 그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크리스마스 때 애인 있으면 뭐합니까? 데이트밖에 할 게 없잖아요. 그럼 영화 보는데 2명 3만원, 팝콘 15,000원, 그리고 영화를 기다리는데 커피값 만원. 영화 보고 나면 뭐 하겠어요? 밥 먹어야 되잖아요. 크리스마스 특별한 날이니까 파스타를 먹습니다. 파스타나 스테이크 4만원. 그리고 밥 먹고 나면 뭘 하겠어요? 술 한잔 해야 되겠죠? 그런데 그날도 맨날 먹는 소주를 먹으면 여자친구랑 헤어지는 지름길입니다. 와인 한 잔 먹어야죠. 와인값 7만원. 자, 술까지 먹었습니다. 그럼 다음은 뭐 할까요? 숙박비 10만원, 호텔 20만원입니다. 다 해서 계산해보면 최소 20만원, 많게는 30만원까지 하루 데이트 비용이 든다 이거죠. 혼자 있을 때 어떻게 똑같은 기분을 내고 즐길 수가 있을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 있을 때는 똑같이 영화를 봅니다. 집에 인터넷 TV, 극장 동시 상영으로 특별히 2편 3만원. 파스타가 뭔 필요 있겠습니까? 스테이크가 뭔 필요 있겠습니까? 대국민이 좋아하는 치킨과 맥주가 있는데, 자, 특별히 그날은 메이저 치킨으로 한 마리에 2만원 플러스 맥주값 만원. 이것만 봐도 다 필요 없어요. 자, 치킨 먹고 맥주 먹고 영화 보고 잠은 도시가스비 5천원. 이런 부유한 생활을 6번이나 할 수 있는 거죠. 아니, 그래도 돈을 써서라도 여자친구랑 영화 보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제가 혼자 영화 보는 거를 더 재밌게 보는 방법을 연구해봤습니다. 자, 사실은 영화를 보는 거 어제도 내일도 치킨 맥주 시키면서 먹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특별하잖아요, 크리스마스는. 특별하게 보는 방법 첫 번째 방법입니다. 영화를 볼 때 영화 속 주인공이랑 대화를 하라.
그 서장 남천동 살제? 에?
남포동 사는데요?
내는 네 시다발이가.
꽃다발입니다.
죽고 싶나.
아버지 마시나? 말해라. 아버지 마시나?
건담인데 얘. 에요 에요.
차백!
야, 4885. 너지?
아니요, 뚱인데요?
그래도 재미가 없으시다고요? 한 가지 더, 영화에 몰입하라. 영화는 그렇더라도 혼자 술을 먹으면 되게 외롭잖아요. 그렇죠. 그런데 외롭고 슬프고 짜증날 때 술을 술인 줄 알고 먹으면 감정이 더 몰입이 돼서 더 짜증이 납니다. 그래서 제가 감정 몰입 안 되고 방심한 상태에서 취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크리스마스 전날에 페트병과 술을 준비합니다. 그리고 물을 버리겠습니다. 술을 넣습니다. 자, 분신술입니다. 이게 이제 완성이 된 거죠. 완성이 되고 내가 자주 일상생활 하는 곳에 가장 근접한 곳에 둡니다. 뚝, 뚝, 뚝. 아, 크리스마스인데 시합 준비하는다. 운동해붙네. 물이나 먹어야 되겠다. 컴퓨터 하러 가야지. 아, 목말라 죽겠네.
아, 캐릭터가 세 개나 보여. 아, 참아 죽겠네. 그렇게 도윤이의 크리스마스가 삭제되었습니다. 야, 이건 너무 억진 것 같은데요? 술은 좀 아니다. 그럴 줄 알았죠, 제가. 그래서 마지막 방법을 비장의 무기인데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애인이 없어도 아무도 없어도 항상 내가 같이 있는 하나가 있죠. 휴대폰입니다. 휴대폰. 휴대폰만 있으면은 제가 말한 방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친화력, 인간관계까지 좋아진다는 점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, 크리스마스라고 친구에게 덕담을 보냅니다. 이렇게 덕담을 보내는 것만 해도 크리스마스를 즐겁게 보낼 수 있습니다. 그럼 제가 덕담을 친구들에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마지막 방법이 하나 더 있지, 나한테는. 시리야 뭐해?
전 일하고 있는 중이에요. 제 교대 근무 일정은 61만 4978년에 끝나요.
그래, 기다려줄게. 내랑 사귈래?
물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지만 저는 사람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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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이트할 수 없어요.
그렇게 나도 시리도 편집자도 울었다.